안녕하세요. 오늘에는 어, 중국에 가서 물건을 살 때 이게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그 여러 가지 방식의 어, 중국어를 함께 배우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거 얼마예요? 가장 먼저 배워야 할 게 이거죠. 자, 이거 얼마입니까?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빨리 하실 수 있나요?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빨리 하면 어떻게 돼요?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요렇게 돼요. 왜냐면 이게 빨리 할 때 多少钱 굳이 또 이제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 제가 병음을 한번 써볼게요. 병음을 어, 성조와 함께 이렇게 됩니다. 자, 这个多少钱? 천천히 읽으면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빨리 하다 보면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자, 한번 해보세요. 연기해보세요. 这个多少钱?那个多少钱? 자, 那个这个는 이거 저거. 네, 우리가 중급, 초급? 초급 회화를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알 수 있죠. 자, 두 번째. 자, 这个多少钱이랑 같은 말입니다. 多少钱으로 물어볼 수도 있지만 우리가 다른 말로 물어볼 수도 있는데요. 这个 또 역시 这个로 해볼게요. 这个怎么卖? 오, 怎么卖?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这个多少钱 하고 这个怎么卖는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这个怎么卖?怎么卖? 자, 제가 성조를 적어드릴게요. 성조랑 병음. 这个怎么卖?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这个怎么卖?这个怎么卖? 이거 얼마입니까? 这个怎么卖? 왜냐면 왜 怎么卖라는 표현이 있냐면요. 어떤 거는 일 킬로그램씩 파는 것도 있고 한 근씩 파는 것도 있고 다 그리고 또 이제 음, 어떤 어떤 것들은 이렇게 포장해서 파는 게 있잖아요. 한 하나 하나씩. 그래서 요런 어떻게 파는지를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물어보는 말이고요. 怎么卖?这个怎么卖? 자, 요것도 빨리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这个怎么卖?这个怎么卖?那个怎么卖?这个怎么卖?怎么卖?怎么卖? 이렇게 해주세요. 자, 두 개 따라해 볼게요. 这个多少钱?这个多少钱? 혹은 这个多少钱? 두 번째, 这个怎么卖?这个多少钱?这个怎么卖? 자, 요게 우리가 이제 얼마입니까? 라는 방식이에요. 자, 그렇다면 자, 이제는 가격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 가격, 가격이 마음에 안 들었을 때, 음, 싸게 해주세요. 혹은 싸게 해주실 수 있나요? 이런 말들을 물어볼 건데요. 자, 우리가, 어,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나요? 能을 써볼게요. 그래서 能不能便便宜点儿 요렇게 쓸 수 있어요. 能不能便宜点儿?能不能便宜点儿? 이거는 음, 싸게 해주실 수 있으니까 便宜가 무슨 뜻이에요? 싸다라는 뜻이죠. 一点儿 요거는 조금. 그래서 能不能便宜点儿 조금 싸게 해주실 수, 주실 수 있나요? 이런 뜻이고요. 그러면 병음을 제가 적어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能不能便宜点儿?能不能便宜点儿?能不能便宜点儿? 이렇게 되죠. 能不能便宜点儿? 좀 싸게 해주실 수 있나요? 요거는 어, 따로 발음이 없어요. 그래서 能不能便宜点儿?能不能便宜点儿? 혹은 이제 요거는 싸게 조금 싸게 됩니까? 라는 뜻이죠. 근데 음, 혹시 싸게 그냥 싸게 됩니까? 싸게 할 수 있나요? 이거를 좀 싸게 할 수 있나요? 자, 좀이라는 뜻을 안 쓰고 可以便宜吗? 요 말도 많이 써요. 可以便宜吗? 그, 这个可以便宜吗? 만약에 음, 한국에서 어떤 거를 사는데 가격이 육천 원이에요. 아닌가? 만 육천 원으로 할까요? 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조금 싸게 사고 싶었어요. 싸게 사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 싸게 주실 수 있나요? 라고 하죠. 可以便宜吗? 그러니까 얼마를 싸게 하든지 어쨌든 만 육천 원은 비싸다. 이런 의미에서 可以便宜吗?可以便宜吗? 제가 요거를 병음을 적어드릴게요. 자, 따라해보세요. 可以便宜吗?可以便宜吗? 잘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섯 번째. 음, 다섯 번째. 可以便宜吗 했죠. 자, 근데 이 말 말고 음, 싸게, 위에 두 개는 다 싸게 해주실 수 있나요? 라는 뜻이에요. 能不能便宜点儿?可以便宜吗? 이렇게. 자, 어떤 표현들이 또 있냐면요. 음, 가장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어, 가장 싸게 해서 얼마에 줄 수 있나요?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말이에요. 最低多少钱? 요 말이에요. 어, 요거를 안 했네요.
어, 제일 싸게 해서 얼마죠? 제일 싸게 해서 얼마죠? 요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 말은 最低多少钱. 요 말을 정말 저뿐 아니라 중국 사람들이 좀 많이 써요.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最低多少钱?最低多少钱?最低多少钱? 따라해보세요. 能不能便宜点?可以便宜吗?最低多少钱? 혹은 最低多少钱? 제가 천천히 읽다 보니까 이게 多少로 되네. 이제 빨리 하게 되면 多少钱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빨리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多少钱 이 발음이 되게 그 혀가 힘들거든요. 물론 저는 되지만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대중적으로 多少钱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섯 번째 볼게요. 음, 만약에 最低多少钱 했는데 가격이 마음에 안 들어요. 역시. 그럴 때는 자, 그 사람을 어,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생각 좀 해볼게요. 想想吧.我想想吧.想想吧.我 이렇게. 我想想吧. 제가 생각 좀 해볼게요. 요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제가 병음도 썼잖아요. 이것도 안 고쳤네. 병음도 썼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배우신 분들이 좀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냥 무작정 만약에 한국어로 적어서 가시면 이게 병음만 아셔도 이걸 읽으실 수 있잖아요. 병음이라도 배워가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중국에 가시더라도. 네. 자, 我想想吧.我想想吧. 제가 생각 좀 해볼게요. 자, 병음을 제가 적어드릴게요. 我想想吧.我想想吧. 생각 좀 해볼게요. 요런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생각 좀 해볼게요 라고 하면은 그 사람이 조금 어, 내가 조금 싸게 주면은 이 사람이 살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해서 음, 그 사람이 파는 사람이, 판매자가 직접 가격을 정해줘요. 아, 이 정도면 되겠냐 요렇게. 진짜 저는 어, 가격을 정말 잘 깎습니다. 잘 깎는데 잘 깎는 사람으로서 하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이것들 얘네들은 정말 음, 필요한, 정말 살 때 반드시 필요한 언어니까요. 꼭 기억을 해주세요. 저 정말 가격을 정말 잘 깎아요. 중국에서. 거의 절반 이상을 깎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래서 반드시 제가 하는 멘트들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일곱 번째. 자, 총 열 가지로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자, 음, 첫 번째 두 개는, 첫 두 개는 가격을 물을 때 쓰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싸게 해주실 수 있나요? 能不能便宜点? 네 번째, 싸게 되나요? 可以便宜吗?
다섯 번째, 最低多少钱 이렇게 되고요. 여섯 번째, 我想想吧 생각해 볼게요. 라고 하면 이 사람들이 안 달아나요. 안 살, 이 사람이 살 것 같은데 내가 조금만 싸게 해주면 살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자, 또 어떤 말을 쓰냐면요. 음, 비싸다라고 한, 내가 비싸게 생각한다고 그 사람한테 마, 그 사람한테 생각을 줘야 돼요. 판매자한테. 그래서 조금 더 가볼게요. 太贵了. 아, 너무 비싸요. 우리도 그렇게 하잖아요. 아니면은 여기다 바를 하나 더 붙여주세요. 太贵了吧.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요런 의미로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太贵了吧. 저 돈 그렇게 많이 안 가져왔는데. 我没带那么多钱。太贵了吧？我没带那么多钱。 자, 무슨 뜻이에요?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저 그렇게 많이 돈을 안 가져왔는데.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은 뭐 물론 복불복이긴 하겠죠. 아, 네가 이 정도도 없다면 이거 못 산다. 그래서 어, 아예 그냥 그 내버려 두는 경우도 있겠지만 웬만해서는 먹힙니다. 太贵了吧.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혹은 여기에 太贵了吧 이렇게 쓰셔도 되고 有点贵了吧 조금 비싼 거 아닌가요? 이렇게 요거는 자유로 써보세요. 그래서 자, 요것도 병음으로 제가 적어드려 볼게요. 볼게요. 太贵了吧我没带那么多钱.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제가 현금을 그렇게 많이 안 가져왔는데 요런 의미가 됩니다. 음. 太贵了吧我没带那么多钱。我没带那么多钱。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자, 여덟 번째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어떻게 하냐면은 음, 협상을 하는 거죠. 혹시 두 개 사면 싸게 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해서 买两个可以便宜点儿吗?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 사면 싸게 하실 수 있나요? 买两个可以便宜点儿吗?买两个可以便宜吗? 아니면 아, 싸게 안 된다라고 하면 可以便宜吗? 까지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买两个可以便宜吗?买两个可以便宜吗? 이렇게 써주시면 좋고요. 点儿 뺄게요. 买两个可以便宜吗?买两个可以便宜吗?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이고, 끄 빠졌다. 可以便宜吗?
음, 买两个可以便宜吗? 두 개 사면 좀 싸게 되나요? 이렇게 되고요. 구 번. 구 번. 그러면 어, 싸게 해주든 안 해주든 최, 최종적으로 또, 음, 최종적은 아니지만, 자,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싸게 받을 수 있는 방법. 잠깐만요. 等一下.等一下는 들어보셨죠? 잠깐만요. 제가 다시, 어, 돌다가 다시 올게요. 돌다가 다시 올게요. 我逛一会儿.我逛一会儿再过来。逛逛逛逛逛。我삼 번. 육. 我逛一会儿再过来。 자, 等一下，我逛一会儿再过来。等一下，我逛一会儿再过来。逛逛이 뭐냐면 이게 그 구경하다라는 거. 제가 구경 좀 하고 올게요. 다른 구경 좀 하고 올게요. 아직은 여기가 싸다고 느끼지 못했어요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我逛一会儿再过来。逛一会儿再过来。 음, 我逛一会儿再过来. 이렇게 됩니다. 제가 돌다가 좀 올게요. 병음으로 써드리면 이거는 여러분들 반드시 꼭 노트에다가, 노트에다가 기록을 하고 다니세요. 제가 이건 반드시 제가 이거는 정말 중요한 진짜 둘도 없는 포인트예요. 제가 값을 잘 깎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제가 하는, 하라고 하는 대로 하셔야 돼요. 자, 等一下，等一下，我逛一会儿再过来。 어, 이가 틀렸다. 여기에서 一会儿 때 이성이거든요. 이성인데 빨리 하다 보면은 경성처럼 뭐 逛一会儿,逛一会儿 이렇게 돼요. 逛一会儿再过来.我逛一会儿再过来. 자, 무슨 뜻이에요? 잠시만요. 제가 좀 돌다가 올게요. 그러면 이 사람이 돌다가 다른 데 가서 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에 어쩔 수 없이 이 사람들이 싸게 주겠다고 해요. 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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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이렇게. 자, 열 번째 볼게요. 십 번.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방법이에요. 정말 구질구질하긴 하지만 이 방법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싸게 받으실 수 있어요. 给我 혹시 음, 생각하신 분 있으세요? 이 방법을 쓰신 적 있나요? 给我 어떻게 쓰냐면 抹个零吧 요 말을 씁니다. 어, 보자 보자 보자.
抹个零吧. 자, 여기 있네요. 给我抹个零吧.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그렇다면 정 만약에 싸게 주실 수 없다면 우수리를 떼주세요. 이 말이 우수리? 아시나요? 혹시 알아들으시나요? 그러니까 어, 소수점을 떼주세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가격이 백육십팔 원이다. 백육십, 이거 콰이가 아닌데? 백육십팔 원이, 백육십팔 원이다. 그러면 抹零 끝을 떼버린다는 거예요. 뜻, 끝을 떼버리면 어떻게 돼요? 백육십이 되겠죠. 정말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면은 어, 끝에만 그러면 끝에를 떼보, 떼주세요. 백육십에 주세요. 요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백육십에 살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뭐 혹은 이백이십일 원 块. 그러면 정말 이 사람이 정말 안 깎아준다 하면은 우수리 떼주세요. 끝에를 떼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끝에를 싸게만 받아도 그래도 어느 정도는 되잖아요. 그래서 给我抹个零吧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음, 뒤에 영을 떼달라는 게 아니고요. 영 자리를 떼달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총 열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가격을 흥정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중국에 가서 물건, 물건값을 깎는 방법. 물건값 깎는 방법. 자, 물건을 일단 얼마인지를 물어보겠습니다. 这个多少钱? 자, 제가 빠른 버전으로 갈게요. 실, 실제 만약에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어, 한 사람이 这个多少钱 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떤 사람은 这个多少钱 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사람은 물건을 많이 사본 사람처럼 느껴지고 그리고 음, 현지 그 현 지방 사람처럼 느껴져요. 근데 多少钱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 아무래도 좀 한국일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책에는 多少钱이라고 절대 얘기를 안 하거든요. 그래서 多钱 이것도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多少钱 또박또박 요 세 글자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꼭 외국인밖에 없어요. 거의. 그래서 这个多少钱 물론 이거는 제가 말하는 언어들은요. 좀 이제 동북쪽 东北咱们东北人이라고 하는데 좀 얼 발음을 좀 되게 많이 강조를 해서 음, 말을 해요. 근데 남쪽 사람들은 만약에 这个多少钱 하면 这个这个多少多少钱 뭐 이렇게 하거나 这个多钱 이렇게 하거나 좀 이렇게 그 얼를 안 써요. 多少多少钱 이렇게 안 쓰고 这个多钱 이런 식으로 쓸 겁니다. 그래서 얼 발음이 익숙치 않은 거니까 그 사람들은 또 이제 발음을 들어보면은 그게 본지 사람이긴 하지만 단지 어, 남쪽 지방 사람이구나 요렇게 구분을 하거든요. 多少钱 안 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두 번째, 这个怎么卖? 줄여서 怎么卖?这个怎么卖? 이렇게 합니다. 这个怎么卖?这个怎么卖? 어떻게 팝니까? 가격은 얼마입니까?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별표 두 개. 우리가 가끔씩 이런 경우 있죠. 一共多少钱? 자, 모두 얼마입니까? 라고 할 때는 怎么卖를 쓰시면 안 돼요. 모두 얼마입니까? 할 때는 怎么卖 쓰시면 안 되고 多少钱으로 반드시 쓰셔야 돼요. 반드시. 자, 一共多少钱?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얘는 一共多少钱?一共多少钱?一共多少钱? 아시겠죠? 一共多少钱? 요렇게 알아봤고요. 자, 싸게 해주는 방법 한 번씩 읽어드릴게요. 能不能便宜点儿？可以便宜吗？最低多少钱？我想想吧。 다음, 太贵了吧，我没带那么多钱。 다음, 买两个可以便宜吗？ 구 번, 等一下，我逛一会儿再过来。给我抹个零吧。 요런 방법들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들은 정말 값을 잘 깎는 제가 직접 음, 어떤 단어들을 쓰면 좋을지를 선정한 거니까요. 반드시 써, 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를 꼭 써주세요. 그러면 네, 꼭 물건을 중국 여행 가셔서 물건을 잘 깎으시고 음, 네, 좋은 물건을 많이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